이렇게 돼요. 노력하지 않으면. 요령 없어요. 치열하게 보내죠. 해내야지. 꼰대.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만나는 여도은입니다. 근데 제가 사실 작년부터 메일이나 쪽지로 질문들, 그러니까 어, 여도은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도은은 어떻게 뭐 방법이 뭐예요? 극복하는 뭐 방법, 뭐 다양한 질문들이 왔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답변을 못 해드려가지고 사실 마음에 이게 참 짐으로 남아있고, 아, 이걸 빨리 뭔가 답변도 드려야 되고 해야 하는데 싶다가 드디어 답변을 드립니다. 이분이 정말 좀 길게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살짝 읽어드릴게요. 작가님을 좋아하는 팬으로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 문구에 그냥 일단 마음이 너무 좋고요. 아, 추진하는 일에 대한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지 저한테 메일을 보내셨어요. 지난 이 년 전 회사를 그만두고 호기롭게 사업을 시작했지만 많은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저는 올해 저보다 더 많이 성공한 분께 조언을 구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어서 많이 늦었지만 올해 가기 전에 용기를 내봅니다 하고 메일을 보내주셨는데, 이런 자세 좋죠. 같은 분야나 아니면 어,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혹은 어, 저 사람은 되게 열심히 하는데 어떻게 하고 있지? 조언을 직접적으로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사실 저는 조언을 그렇게 많이 구하는 편이 아니에요. 약간 스스로 구하는 편? 스스로 답을 구하, 구해보려고 이리저리 고민하는 편이에요. 저 사람이 저렇게 했다고 해서 나도 저렇게 한다고 될까? 물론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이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걸 고르는 그런 혜안이 있으시면 좋겠지만, 저는 남의 영향을 또 되게 쉽게 받는 스타일이라서 저 사람이 저렇게 해서 따라했다가 어, 뭔가 실패를 하거나 <laughs> 그러면은 아, 괜히 시간 낭비했어요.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제가 막 찾아보고, 물론 그것도 남들이 어, 뭔가 흔적을 남겨놓은 곳에서 찾겠죠. 그래서 막 누구한테 직접적으로 막 물어보고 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이분은 어, 굉장히 또 현명하게 많이 조언을 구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일을 어떻게 시작했는지, 그리고 그 결과를 맺기까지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는지, 어떤 부분을 노력했는지 조언을 해준다면, 해주신다면 정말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일을 어떻게 시작했나? 음, 저는 일을 좀 저지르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저지른다는 게 어, 만약에 누군가가 저한테 이렇게 live commerce 이야기를 해요. 그럼 처음에는 사실 저는 못한다 그랬어요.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이상하리만큼 방송을 그렇게 오래 했어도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딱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면, 물론 뭐 이것도 제품 소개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왜 뭔가 그렇게 민망하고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어, 한 번은 어, 나는 좀 생각해 볼게 하다가 계속 한 그 이것도 거의 육 개월 넘게 질질질질 끌었죠. 그러다가 이번에 한번 해봐. 다시 한번 해봐. 이런 또 제안이 와서 아, 이번 그것도 때마침 저는 아, 올해는 내가 판로를 조금 더 확대해서 다양한 고객분들을 좀 만나야겠다. 그러니까 제가 모든 홍보와 제품에 대한 노출을 다 인스타그램으로만 하니까 제한이 되게 많잖아요. 제가 뭐 팔로워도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삼천 명도 안 되는 팔로워, 그리고 뭐 블로그 노출 살짝, 그리고 해외는 핀터레스트, 너무 불특정 다수고, 그래서 아, 정말 쇼핑을 원하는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원하는 고객들이 많은 그런 플랫폼에서 나도 한번 나의 제품들을 노출시켜보고 싶고 더 많은 다양한, 어, 이런 니즈들을 파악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도전을 하게 됐고요. 웬만한 뭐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거나 책을 쓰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사업을 하는 거는 일단 어, 나 이거 좀 관심 있는데 해볼까 싶으면 그냥 생각 안 하고 바로 해요. 이게 생각을 하고 아, 내가 이걸 했을 때 리스크가 뭐고, 어, 이렇게 했을 때 뭐 돈이 벌릴까 바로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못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생각이 들면은 이거저거 따지지 않고 일단 저지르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 저지를 때의 기준이 있죠. 만약에 제가 창업을 하고 싶은데 한 이억이 들어요. 근데 나의 전 재산이 이억이야. 그러면은 이거는 저지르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분석하고 스왓 분석표 짜가지고 내가 과연 이 지역에서 이 창업을 해도 될까를 분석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하는 일들 대부분을 보면은 돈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요. 쇼핑몰 이번에 브랜드 이천십구 년에 론칭을 할 때도 물론 이전에 뭐 오십만 원, 제가 책에는 오십만 원 가지고 시작했다고 했지만 이번에는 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돈을 좀 썼거든요. 근데 저는 그 정도 돈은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전재산도 아니고 이거를 그냥 금으로 샀다면 내가 이 정도는 쓸 수 있다 싶은 그 가격이라서 내가 감당할 만한 수준의 금액이 들어간다면 저는 일단 저지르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어, 만약에 저한테 물어보신 음, 분께서도 감당할 만한 수준의 그러한 새로운 도전이라면 저는 무조건 한번 다른 리스크 생각하지 말고 해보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결과를 맺기까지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치열하게 보내죠. 이전에 이제 유튜브에 집중적으로 했을 때는 정말 대본을 하루 쓰고 컨텐츠를 자주 올리는 게 아무래도 좋으니까 대본을 쓰고 바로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는 거를 종일 해요. 그러다 보면 하루가 가요.
쇼핑몰 같은 경우에도 물건 하나 론칭하려고 하면 제품 뭐 그 전에 계속해서 착용샷 계속 찍고 상세 페이지 만들고 론칭해서 주문 정리하고 하면은 진짜 그날 하루는 거의 전쟁같이 흘러가요. 그 전에도 당연하죠. 제가 이제 이번에 이 가방을 만드는데 이 가방이 그냥 여러분들은 어 가죽 가방이네 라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가죽, 실, 안감, 뭐 이런 부자재, 지퍼, 지퍼도 여기 지퍼 뭐 이런 지퍼뿐만 아니라 부품 하나하나 이것도 따로 팔고 이것도 따로 팔아요. 다 골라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럼 그거를 제가 발품 팔아가면서 돌아다녀가면서 제가 다 선택을 하고 공방에 갖다 주고 그런 작업들을 하다 보면 어 약간 현타 올 때도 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근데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 나오면은 또 너무 행복한 거죠. 치열하게 보내요. 하루를 늘 저는 저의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허투루 쓰려고 하지 않아요. 널브러지지 않고 어떻게든 쪼개서 뭐라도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한번 해볼까? 저렇게 한번 해볼까? 그래야지 뭐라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결실을 맺는다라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음, 방송에 있어서는 지금 어느 정도, 그러니까 제가 목표한 수준이 지금 십이라면 저는 한 오 정도 와 있는 것 같거든요. 오 정도의 결실도 정말 대단한 거죠. 거의 일 수준이었는데. 근데 이 오까지 오기에는 너무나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됐고, 그리고 내가 잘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됐던 것도 아니고 많이 나만의 강점을 키우려고 계속해서 어필을 했고 공부를 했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뭐 쇼핑몰이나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물리적인 시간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얼마나 진심을 다해서, 그리고 음, 결국에는 알고리즘이 <laughs> 선택을 하느냐의 문제기도 하지만 진심을 다해서 컨텐츠를 만들고 그만큼 애정 쏟고 잘 만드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냥 대충 나 브이로그 오늘 라면 먹었어요. 근데 그게 되게 웃기고 엄청 유니크하면 모르겠는데 그냥 라면을 먹는 영상? 글쎄요. 누가 볼까요? 갑자기 알고리즘의 선택에 의해서 어, 너무나 평범하게 라면을 먹는 영상인데 백만 뷰가 나왔어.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너무나 히-, 확률이 희박하지 않을까요? 음, 치열했어요. 치열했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고 더 뛸 수밖에 없고 덜 잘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령을 피우면 안 돼요. 요령 없어요. 음, 요령은 없다라는 거. 요령 피우면 안 된다라는 거. <laughs> 너무 빡센가? <laughs> 그리고 어떤 부분을 노력하였는지 뭐 닥치는 대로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더 잘하겠지? 이렇게 하면 더 잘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한다고 해서 다 잘 되고 하지 않았어요. 음, 나는 이번에 정말 이 제품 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진짜 이거 정말 대박 날 것 같아 라고 한 제품도 정말 판매가 저조했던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아, 진짜 대충 그냥 한번 이거 만들어 볼까? 했는데 어, 의외로 잘 팔릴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제대로 된 마케팅을 막 돈 줘가면서 하고 그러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만들고 계속해서 나의 제품을 사는 혹은 나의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을 계속 파악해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가 원래 미국 주식 관련해서 좀 한 영상이 조회수가 많아지면서 관련된 분들이 많이 유입이 됐잖아요. 또 어느 날부터 미국 주식 얘기하는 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아침마다 방송하고 있고 그 컨텐츠가 훨씬 내가 만든 컨텐츠 가공된 것보다 좋은 것 같고 더 훌륭한 유튜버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저는 그 니즈를 알았지만 외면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는 다시 꺾일 수밖에 없죠. 음, 수익이 지금 십분의 일 토막이 났거든요. 근데도 저는 미국 주식 컨텐츠를 다시 할 생각 있느냐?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재밌어야지 계속 지속 가능한데 음, 저는 사실 그게 재미가 있진 않았거든요. 방송 아침에 할 땐 재밌는데 그걸 유튜브로 만들려고 하면은 음, 재미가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떤 부분을 노력했냐 라고 이야기했을 때 저는 제가 노력하지 않아, 않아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를 어, 대체적으로 대체로 어, 대신하여 이야기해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돼요. 노력하지 않으면. <laughs> 니즈 파악했는데 아 외면하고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 반대로 나는 내 유튜브를 어떻게든 살려야겠다. 난 여기 올인할 거야. 그러면은 니즈 파악 그 영상에 따른 결에 맞춘 그런 것들 계속 노출시켜야 되고, 주변에서도 많이 얘기하죠. 십만 명 정도 될 때까지는 무조건 시청자들이 보고 싶은, 구매자들이 사고 싶은 제품을, 컨텐츠를 노출해라. 근데 저는 판매하는 제품도 그렇고 유튜브도 <laughs> 그렇고 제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행복한 사람이라서 음. 언젠간 알아주겠지. 언젠간 나의 스타일을, 언젠간 나의 이 유튜브 컨텐츠의 깊은 속내를 알아주겠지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진척시키는지, 어려움이 있을 때 어려움이라 그냥 뭐 이럴 수도 있구나. 어, 제품이 안 팔릴 수도 있구나. 어, 조회수가 안 나올 수도 있네. 그걸 뭐 어떻게 해요? 내가 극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음 건 좀 잘해봐야지. 제품은 어, 마케팅을 조금 더 해볼까? 어, 홍보를 한번 해볼까? 아니면 더 예쁘게 내가 스타일링을 해볼까? 그런 식으로 이제 또 다른 방법들을 계속 찾아 나서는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어요. 그거를 막 끙끙대면서 어, 어떡하지? 왜 안 돼? 의미 없어요. 빨리 털어내고 다시 도약해야 돼요. 아, 나 너무 좀, 저 좀 빡세죠? 음, 제가 요새 지인들한테 너 뭐 거의 부처냐? 이런 <laughs> 얘기도 좀 들어요. 근데 이게 참 저는 이 한 최근 몇 년 사이에 너무나 큰 일도 많이 겪고 일을 이렇게 다양하게 하다 보니까 음, 그럴 수도 있지. 음, 그렇게 되면 뭐 어쩔 수 없지. 뭐 또 해야지. 할 수밖에 없지. 해내야지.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와 같이 새로운 사업도 하시고 다양한 직업을 능숙하게 잘 해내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건 아니에요. 제가 N잡러 관련해서 책을 썼다고 해서 제가 매 순간 능숙하지 않아요. 모든 걸 잘 해내진 않고 그냥, 음, 버텨내고 그냥 이겨내고 해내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책을 집필하기 위해 했던 루틴이나 효과적인 방법은 없어요. 저는 진짜 책 쓰는 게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책은 정말 훌륭한 사람들이 쓰는 거지 저 같은 어, 훌륭, <laughs> 아직은, 어, 애벌레 같은 사람이 쓰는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쓰다 보면은 바닥이 보이거든요. 할 말이 없는데? 나는 그냥 했는데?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약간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서 어쨌든 저의 그 N잡러 책은 정말 저의 모든 것을 다 쏟아낸 책인데 되게 가볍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글로 읽으면 가벼운데 그걸 직접 하면은 가볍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글로 읽었을 때 뭐야 뭐 이 정도는 나도 하겠네 하는데 해보세요. 못한다니까요. <laughs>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요런 정도의 답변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에스엔에스로 묻는 질문 중에서 저한테 하루에 대체 몇 시간 주무세요? 조금밖에 못 자요. 제가 방송 끝나고 이제 막 잘 준비하고 하면은 보통 이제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가 되는데 그때 바로 자면은 되는데 괜히 이 밤이 아쉽고 <laughs> 뭐라도 더 보고 싶고 저 온라인 쇼핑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즐겨찾기 된 거 막 보고 이러다 보면 어떨 때 열한 시가 될 때도 있고 오늘 밤 같은 경우에는 그 그립 라이브 커머스 처음 하는 날이라서 열 시에 방송 시작하면 열한 시에 끝내고 나서 막 자고 하려면 한 열두 시나 돼야 잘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 많이 자면은 한 여섯 시간 반? 여섯 시간? 이 정도 자고 적게 자면 한 다섯 시간 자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틈틈이 방송 중간에 한 이삼십 분씩 쪽잠 잘 수 있으면은 차에서 자요. 어떨 때 한 시간 정도 아예 자리 깔고 누워서 잘 때도 있고 한 시간 이상 자면은 좀 약간 시간이 아깝더라고요. 음. 잠은 죽어서 잘 수 있다. <laughs> 우리 엄마의 명언. 이렇게 해서 제가 뭐 주저리주저리 저의 이야기를 떠들어 봤는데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는 누구나예요. 근데 무언가를 한다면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거예요.
꼰대. <laughs> 자, 여러분들이 어쨌든 다양한 도전을 통해서 결국에는 내가 행복해지는 길을 찾고 또 잘 된다면 돈까지 벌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다들 꿈꾸시잖아요. 그런 일들이 올해는 부디 많이 생기기를 바라보도록 하겠고요. 올해 저 유튜브 열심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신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제 해지하셨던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다시 사만 명을 향하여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화이팅!